네, 죄송해요. <laughs> 공부 팁으로 다시 할게요.
대학 제 어, 죄송해요.
아, 다시 하셔도 돼요. 편하게. 모태솔로들이 수업을 들어도 괜찮은지. 안녕하세요, 교수님. 홍대방송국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교수님이 누군지 잘 알고 있지만 교수님을 아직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고 한성대, 한경대, 그리고 홍익대에서 강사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홍익대에서 강의하는 과목은 결혼학개론입니다.
네, 결혼학개론을 강의하고 계신 김경미 교수님이시고요. 홍대방송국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저희가 처음에 섭외 요청을 드렸을 때 혹시 기분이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성격이 좀 내향성이 강해서 <laughs> 네, 나이가 있긴 해도 여전히 좀 어색하고 좀 쑥스럽고 그래서 걱정이 되는 면도 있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교수님이 인상 깊게 읽으셨던 책을 학생들에게 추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혹시 교수님은 책을 얼마나 자주 읽으실까요?
이제 학기 중에는 사실 뭐 한 달에 한 권 정도 네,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는 한 달에 한 권이면 살짝 적은 편이시긴 하네요.
아니, 방학 때는 집중해서 읽어요.
<laughs> 읽으셨던 책 중에 가장 인상 깊으신 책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최성해 박사님이랑 조벽 교수님께서 함께 쓰신 정서적 흙수저와 정서적 금수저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이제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갖추어져야 되는 정서적인 건강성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정서적인 금수저는 여러 가지 좋은 긍정적인 경험에 의해 가지고 충분히 발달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특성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저자분들께서 실제로 임상에서 사람들을 접하면서 결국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경제적인 여유로움보다는 정서적인 풍요로움이 행복과 적응을 결정짓는 그런 요인임을 이제 확인시켜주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도 사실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지도라고 하는 개념과 지시가 다른 개념이라는 거를 책을 통해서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부모가 자녀한테 훈육을 할 때는 지시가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지시가 아니라 지도를 해야 되는데, 지도를 하기 위해서 선행돼야 되는 게 정서적인 지지라는 거예요. 충분히 아이하고 교감도 하고 공감도 해주고, 그게 바탕이 돼야 부모가 좋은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지, 그런 과정 없이 훈계를 하게 되면은 공허한 잔소리밖에 안 되는 거죠. 뭐 꼭 부모 자녀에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뭐 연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부부관계, 친구 이럴 때에도 고민이 있을 때 이야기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 관계에서 이미 정서적으로 충분하게 교류가 있어야 친구가 해주는 혹은 연인이 해주는 말들이 정말 진심 어린 조언으로 다가오는 거지, 그런 유대감이 없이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게 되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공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혹시 저희 홍익대학교 학생들이 이것만큼은 꼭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책이 있으실까요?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책은 조앤 치티스터라는 수녀님께서 쓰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라는 책입니다. 이게 물론 이제 수녀님께서 쓰신 거라서 종교적인 이념이 있기는 하는데, 제가 뭐 종교적인 어떤 이념을 소개하고자 이 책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걸 배제하고도 그 책에 의해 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서 학생들이 좀 읽어보면은 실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 요즘 학생들이 책을 자주 읽는 것 같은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 같은지.
요즘 학생들로 일반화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다만 이제 요즘 조금 달라진 양상이라고 한다면 정보를 습득하고 소위 말하는 이제 독서를 하는 방식들이 굉장히 다양화됐다라는 거. 뭐 질독서가 우리가 정형화된 독서라고 생각하지만 요즘은 뭐 오디오북도 있고 또 전자책도 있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습득할 수가 있어서 더 오히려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용이해지다 보니까 제가 이십 대 때 미처 탐색하지 못했던 그런 영역들도 요즘 학생들은 더 빨리 관심을 가지고 많은 지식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교수님에게 책이란 혹시 어떤 의미일까요?
체계화된 경험? 보통 우리가 일상에서는 그냥 약간 무방비 상태에서 노출되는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체계는 구조화된, 우리가 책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은 잘 짜여진 그런 체계 속에서 많은 것들을 느끼고 또 배우고 안정된 상태에서 노출이 돼서 경험을 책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체계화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책 얘기는 잠시 넣어두고 교수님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현재 결혼학개론 강의를 계속 진행 중이시잖아요. 결혼학개론 강의를 수강 중인 학생들을 위한 공부 팁이 있으실지 여쭤보고 싶어요.
그 기억 전략 중에 깊은 처리라고 하는 전략이 있는데, 피상적으로 막 정보를 반복해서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게 아니라 깊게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더 기억에 오래 저장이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보통 많이 기억 전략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시연이잖아요. 반복 시연. 그래서 정보를 계속 보유하려고 하는데, 반복 시연을 할 때 그냥 기계적으로 내용을 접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의 의미를 조금 더 분석하고 파악하는 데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더 좋은 거는 그런 내용들을 자신의 뭐 경험이라든가 생활 이렇게 관련 지어가지고 이렇게 음미하듯이 내용을 탐색하면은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결혼학개론 수강을 고민 중인 학생들을 위해서 내 강의의 장점은 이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결혼학개론이 다루는 주된 내용이 이제 뭐 사랑, 결혼, 가족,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실제 경험하게 되는 그런 영역들에 대한 주제거든요. 그래서 관련 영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기 평가를 해볼 수 있는 도구들을 활용을 해요. 어떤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으로는 하고는 있는데 글로 쓰면서 정리를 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이제 뭐 과제로도 연관을 시켜가지고 적절한 주제들이 나오면은 본인의 어떤 생각을 좀 고민하면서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같이 구성을 해서 그냥 이론으로만 그치는 수업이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게 구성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본 모태솔로들이 수업을 들어도 괜찮은지.
네, 도움이 되겠죠. 왜냐면 이제 우리가 학교를 진학하거나 직업을 선택할 때는 사실 생각보다 많은 준비를 하는데, 뭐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할 때는 생각보다 준비를 별로 안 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유발되는 감정적인 것에 끌려가지고 내 기대하고 다르게 아픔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 연애, 사랑 이러면은 되게 막 행복해야만 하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수업 시간에 충분히 다루기 때문에 모태솔로라면 더더욱 들으면 도움이 되겠죠.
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혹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미래에 대한 모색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진짜 낭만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거든요. 이십 대 때 하는 연애와 삼십 대 때 하는 연애가 되게 달라요. 공부도 하면서 나눌 수 있는 좋은 감정들도 풍부하게 경험을 많이 하는 게 본인의 인생을 좀 더 건강하게 풍요롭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애도 많이 하시고 <laughs> 공부도 많이 하시고 두 마리 토끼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어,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